새로운 발전의 모델을 제공하고 있는 선두주자로서의 서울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 수 있는 상대적으로 유리한 장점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보이지 않는 b 로벌 문제가 이제는 가시적이 되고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. 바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도시에서 이 정책을 세울 때 우리는 여기에 반응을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대처를 안 해주면 이게 이그 정당화 합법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. 수고하셨습니다, 교수님. It was great speech.